안녕하세요, 소당입니다. 5월은 벚꽃이 피는 계절, 지는 계절일까요? 피는 계절일까요? 자, 5월은 가정의 달이니까 가족들이랑 벚꽃도 보러 가시고 한 달 또 행복한 한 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임인년 5월달 닭띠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개인 사주와 성향은 모두 다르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닭띠 성향을 볼 때 닭띠는 머리 회전이 아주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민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요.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 고지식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듯합니다. 자, 34세란다. 30세 계유생. 지금 계유생분들한테는 직장운이 한꺼번에 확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구직자나 공직자 또는 승진할 수 있는 확률이 보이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러면서 티끌 모아 금전수도 좋으니 좋은 문서도 들어오니 문서운, 좋은 문서보다는 문서운이 들어오니 무슨 재테크를 한번 해보신다든가. 30살에 재테크를 좀 힘들 것 같다. 이제 금전수도 보이니 그냥 적금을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42세 신유생분들. 42세 신유생분들은 문서운이 크게 들어오긴 한데 그 문서운에서 사고수가 들어오니 사고수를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 그 사고수의 금전, 인간구설, 시비수도 많으니 뭐 그 문서나 큰 금전 거래에서 있어서는 조심하셔서 피해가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54세 기후생분들. 지금 기후생분들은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건강운이 최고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건강검진 확실하게 한번 해보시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제 코로나가 차츰차츰 이제 풀리지 않겠습니까? 이제 위드 코로나라고 생각하시니까 이제 금전도 싹 들어오니 이제 쭈그렀던 어깨를 펴시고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큰 돈을 한 만질 수도 있으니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66세 정유생분들. 정유생분들은 지금 사고수, 금전수, 이제 돈을 모아놨는 거를 다시 다른 데 재택을 하면서 집을 더 크게 장만할 수도 있는 그런 운도 보이고, 자식에 대한 이란다. 자식들이 그 무슨 뭐라고 해야 되겠나, 자식이 큰 걸 그렇게 말하기엔 좀 그렇고, 자식으로 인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그릇도 있으니 한번 참고는 한번 해보셔요. 자, 오늘 소당이가 몸이 많이 아파서 횡설수설했던 것도 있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거 좋게 더 배워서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바이바이!